하나님 아버지, 오늘 한 주를 시작합니다. 월요일 첫날입니다. 저희가 교회에서 재충전하여서 이 한 주간을 살아야겠는데 지금 사단 마귀가 이 대한민국과 또한 교회와 이 한반도를 괴롭히고 있사오니 주여, 주님의 강한 오른팔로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 남편과 제가 육신적으로 지금 굉장히 아프고 힘듭니다. 주님께서 병원을 통해서 약을 주셨고 또한 약국에서 저희들이 용품을 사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주님, 지금 받는 이 환난은 잠깐의 고난입니다. 고난 뒤에는 장차 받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고 주님 말씀하셨고 고난이 유익입니다. 고난에서 주의 율례를 배웠고 주의 법도를 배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정직한 자가 이 땅에서 끊어졌습니다. 이제는 과거로 그랬지만 사람이 무서워서 살 수가 없는 세상까지 되었습니다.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권속들은 주님께서 지금까지 가르치시고 지키게 하였습니다. 아버지, 제가 목사 안수를 지금 토요일날 받습니다. 계속 하였습니다. 어제도 했고 그제도 했고 단 하루도 안 쉬고 저희를 괴롭혔습니다. 이 원수들을 주님께서 천군천사 보내주셔서 지금까지 보호해줬으니 제가 이렇게 다니고 계셨겠죠. 주님, 저희 엄마랑도 어제 또 통화하는데 또 뭐라고 욕할까봐 저희 엄마 위선교사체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렇습니다. 제가 알 수는 없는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나요? 찬양하러 가는 사람한테 노래 배운다는 그런 말을 하는 엄마는 아니에요. 권사님인데. 그리고 항상 그렇게 엄마가 성격은 원래 거칠지만 그러신 분이 아니에요. 전화하면 욕부터 하는데 어떻게 강도사를 받는 사람한테 전화를 하면 욕을 할까요? 심장이 벌렁벌렁거리는데. 그리고 엄마 집에 가면 언니나 대근 있으면 이상한 말이나 계속하고 있고, 옛날에도 거칠었지만 그렇게까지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잘 이겨냈고 견뎠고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남편은 지금 굉장히 아픕니다. 눈이 지금 막 눈물이 오면 막 고장난 것 같이 보입니다. 그래서 안과도 가봐야 될 정도고, 앞에서 계속 이렇게 좋지 않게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버스에도 물론이고. 주님, 오늘 하루 주님께서 며칠 남았습니다. 지켜보아여 주시고, 요즘엔 CCTV가 어느 곳에 가도 다 있더군요. 사람들이 다 보고 있어도 합니다. 이렇게 세상이 악하고 추악합니다.
저는 사람을 살려야 되고 좋은 사람들을 주변에 많이 만나야 되는데 온통 주변에 다 범죄자입니다. 주의 아버지, 이 하루도 주님의 날개 하에서 보호하여 주시고 절대로 빛과 빛끼리는 사귐이 있습니다. 어두운 권세 주님께서 다 소멸시켜 주시고 빛의 자녀들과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